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다아라사주티비에 들어오신 것을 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 사주풀이 설명에 앞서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하시는 일마다 소원성취 없어서 오늘 또 소승이 임인년 운세풀이로 갑을일간 종강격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임인년 종강격 운세풀이 연, 월, 일시 사주의 기둥이죠. 연주는 조상궁이요, 월주는 부모 형제궁이요, 요 일주는 나의 궁이요, 요 시주는 자식의 궁이다라고 알아두시면 틀림이 없습니다. 자, 모든 사주풀이의 원리는 즉 일간인 나로부터 일간인 나로부터 상생과 상극과 육친성을 구하기 때문에 요 일간인 내가 사주풀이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나다, 이렇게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틀림이 없습니다. 자, 요 일간인 나로부터 탐생망극, 탐생망극 먼저 생하고 나중에 그가는 쪽으로 모든 사주풀이의 희용신은 그렇게 찾는다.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틀림이 없습니다. 자, 오늘의 주인공 갑을 일간에서, 갑을목 일간에서 즉 이렇게 지지에 인성, 나를 생해주는 인성이 많아서 어, 즉 내가 강해졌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는 종강격, 또 인수가 나를 강하게 했다 해서 종인격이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자, 그래서 갑을목 일간이 종인격으로 이루어진 사주는 즉 이렇게 종강격, 일간의 기운을 생조하는 것이 대부분 편인이나 인수의 기운에 의하여 주도되어 이루어진 격국으로, 격국으로 용신은 관성, 인성, 비겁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아, 인성은 나를 생겨주는 게 좋다 하고 또 많은 것을 공동 방하는 갑을목 비견도 좋다 할 수 있는데, 금은 예를 들어서 금이 오면은 금극목 하는데 왜 어, 이 관성도 좋다 했는가를 여기서 여러분이 유심히 봐야, 볼 줄 알아야 됩니다. 자, 그것은 왜 그러냐 하면은 바로 이렇게 탐생망극으로 흘러가는 어, 원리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금이 와도 예를 들어서 금이 들어오면 금극목 하는 게 아니고 금생수 수생목으로 돌아가서 우리는 그것을 사정으로 관인상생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어, 금이 와도 수를 먼저 생하고 음? 금생수 수생목으로 가기 때문에 이 갑목이 다치질 않는다 이렇게 보는 거에 틀림이 없겠죠. 그래서 어, 금, 수, 목을 희용신으로 다 사용할 수 있다라고 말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어, 기신으로는 저 화, 어, 화와 아, 토, 즉 말하자면은 이렇게 수가 많이 있으면은, 수가 많으면은, 예를 들어서 화가 있다 칩시다. 그렇다고 이, 예를 들어서 병자, 병자 한번 보면은 이 병화가 있다 해서 수가 있다 해서 꺼진 건 아니잖아요. 자, 그러면서 여자 같으면 자식인데 이게 꺼졌다고 보는 건 아니겠죠. 근데 언제 꺼지냐면은 이 금생수에서 물이 강해지거나 아니면 나와 같은 수가, 인수성이 나와 인수성인 나와 같은 수가 들어올 때 우리는 발동한다 합니다. 그럴 때 발동을 하게 되면 이 많은 수들이 어, 즉 화를 어, 극하기 때문에 어, 인성이 많으면 남 여자가 인성이 많으면은 자식을 극하는 자식과의 인연이 부족하다 이렇게 보는 것이지 자식이 없다라고 볼 수는 없지 않느냐 이렇게 봐, 봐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모든 것은 아, 탐생망극의 원리다 이렇게 어, 봐야죠. 자, 그 다음에 토를 봅시다. 토. 자, 그러면 토가 이렇게 이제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해서 토가 뭐 운에서 들어오면 토국수, 목국토, 이게 결국은 토는 좋지 못하다 이렇게 할 수 있겠지만은 여기에 토, 어, 여, 여기에 병화가 있고 여기가 토, 어, 토, 토가 있, 있다 칩시다. 그러면 목생화 화생토 들어가서 토운도 이 원국에 있다 하면은 어, 즉 어, 바로 어, 그, 그걸 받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또 나쁘지 않다. 즉 없을 때 어, 천간에 드러난 토가 없을 때 들어와서 그, 쉽게 말하면 발동시키려면 극을 당하기 때문에 결코 좋지 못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아, 이 사주 자체 내에서 어, 오행이 있으면은 그래도 덜하다 이렇게 보는 거 맞죠? 자, 제가 이렇게 어, 지장간 모든 역학사나 역학 선생님들이 지지의 지장간을 설명하시죠. 자, 그러나 요렇게 천간의 지장간법을 설명하시는 선생님도 없고 역학서도 없다는 것입니다. 자, 저는 어떠한 인연에 의해서 요 천간 지장간법을 알게 되어 사주풀이를 할 때 아주 지장간법을 중요시해서 사주를 푼다는 것입니다. 자, 아, 요 지장간이 갑목이 지지로 인목이, 인목이 천간은 갑목이 되기 때문에 갑목성에는 어, 무병갑이라 하는데 원래는 어, 갑병무로 저는 쓴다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지장간을 이 갑목을 사람의 몸으로 보고 요 지장간을 몸을 움직이는 마음이라는 놈으로 표현합니다. 자, 그 원리는 갑기가 합을 하면 갑목이 따라가는 형국이고 병화가 신금과 합을 하면은 어, 따라가는 형국이고, 그래서 갑을목이 일간이 이렇게 이제 병화가 갑목이나 병화가 합을 할 때 이 몸도 따라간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자, 여기에서 또 중요한 것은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요 지장간을 보지 않으면은 예를 들어서 남자라면은 그, 어, 저 토가 올 때만 여성을 만난다 볼 수가 있고 기토 갑기 합할 때만 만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지만은 요 지장간법으로 보면 감, 어, 기토도 만날 수 있고 어, 병, 음, 신금이 올 때도 여자를 만나는 운으로 봐야 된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어, 이렇게 이제 어, 수, 지장간을 보지 않고 수와 어, 보면은 어, 수목밖에 없다 하겠지만은, 자, 전체적인 지장간을 다 보면은 이렇게 어, 목이 다섯 개요, 화가 열다섯 개요, 토가 네 개요, 금이 하나도 없고 수가 일곱 개의 수가 나온다는 것입니다. 자, 어, 그러다 보면 어때요? 수가 즉, 어, 요 금이 하나도 없다 이 말이야. 그러면 금은 예를 들어서 이게 남자라 하면은 금은 뭡니까? 즉 관성이죠. 관성이면 이게 명예와 직위가 상당히 부족한 사람이 되겠죠. 그 다음에 관은 남자한테 자식이죠. 그게 자식이 상당히 귀한 사주다, 이렇게 보는 것이 맞겠죠. 자, 그 다음에 또 여자로 돌아가면, 여자로 돌아가면 관은 뭡니까? 즉 남편성을 나타내죠. 그런데 사주 원국 내에 관이 없어요. 그러면 남편이 상당히 귀한 사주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직위나 명예가 부족한 사주가 맞겠죠. 자, 그래서 그렇게 보는 것이 사주의 오류를 남기지 않는다. 그래서 요 지장간법이 상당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해월하면 추운 달, 저 사월도 추운 달, 그러면 예를 들어서 억부용신이나 조로 보더라도 이 추운, 음? 겨울에 이 나무가 어떻게 살겠습니까? 그러나 이 자체적으로 화가 있기 때문에 그래도 견디고 이 나무는 토에 뿌리를 내리고 살 수 있는 지장간법으로 보면은 그렇게 사주는 모든 종강경이나 종합격이나 종재격이나 뭐 예를 들어 종살격이나 모든 사주를 봐도 지장간법으로 보면 오행이 골고루 들어있는 사주가 된다. 그 중에서 빠진 것이 없는 것이 병이 된다. 이렇게 사주를 풀이해야 틀림이 없다는 것입니다. 자, 아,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이렇게 이제 갑을목 일간, 어, 종강격이, 자, 아까 금수목운이 희용신으로서 좋다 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올해요. 아, 내년 세운년이, 어, 즉, 수, 인성운이죠. 음. 자, 그 다음에 비겁, 비겁, 나와 같은 목이죠. 그러니까, 어, 희용신으로서 아주 좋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남녀 모두 갑을 일간에 태어난 사람들이 종인격, 편인 인수로 따라간 사주는 내년 세원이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무엇이 좋냐를 보는 것은, 자, 인성이 나를 도와줬죠. 음. 또 나와 같은 비겁이 공동, 이 많은 물을 공동 방어에서 나누면, 나누는 형국이죠. 그러니까 이 비겁도 상당히 좋은 운에 해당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내가 강해졌으면은, 어, 수생목, 응? 내가 강해졌으니까 수가 나를 강해져서 수생목, 목생을 하니까 목, 목, 화는 또 재성을 해야 하기 때문에, 어, 즉 오행이 그래도 어, 재성까지는 잘 돌아가는 형국이 되었다. 이렇게 보면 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어, 음? 재성도 좋은 하나님께 사업이 잘 되는, 남녀 모두 사업성이 잘 되는 그러한 운으로 흘러가고 있다는 것이 틀림이 없다는 거죠. 자, 그러면 자, 남자가 어, 남자가 인성은 즉 뭐냐, 어머니도 되고 어머니 형제도 되니까 나의 어머니와 나와의 관계도 좋고 어머니가 나를 도와주는 형국이요, 어머니 형제도 나를 도와주는 형국이니까 얼마나 좋으냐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웃사람도 된다는 얘기죠. 웃사람. 그리고 또 직장 상사. 그러니까 웃사람이나 직장 상사로부터 내가 도움받는 해가 되니까 상당히 좋은 해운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또 어, 인성은 나를 공부시켜주는 선생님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어린 학생들은 선생님으로부터 귀염을 받기 때문에 내가 공부하는데 즐겁고 음? 좋다 이 말이겠죠. 그래서 좋은 한 해가 된다 이 말이죠. 자, 인성이 좋은 역할을 하는 자인데요. 인성은 우리가 문서, 매매, 계, 어, 계약, 매매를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쪽에 있어서는 길한 운으로 돌아간다 이렇게 보는 게 맞겠죠. 그 다음에 또 인성은 남자한테는 이제 장인이 됩니다. 그러니까 인성이 또 왜 장인인가를 봐야 되겠죠. 자, 어, 자, 자 인성이 이제 장인에 속하니까요. 어, 장인이 어, 나와 어, 사이가 좋아지는 해요. 장인이 나를 도와주는 그러한 운으로 돌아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어, 우리가 이제 이게, 이, 이, 우리가 이 토에 이게 이제 재성하면은 목극토 부인성 아닙니까? 부인이 극하는 것이 이제 아버지 아닙니까? 그죠? 토극성 이것이 그래서 어, 인수성이 장이 된다. 이렇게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틀림이 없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여자로 또 봅시다. 여자. 자, 여자도 역시 어머니, 어머니 형제죠. 그러니까 어머니와 나와의 관계가 좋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어머니가 나를 도와주는 형국이요. 또 웃사람, 어, 직장 상사가 나를 도와주는 형국이니까 좋은 한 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또 공부하는 학생은 선생님 나를 도와주니, 도와주는 형국이니까 나와 선생님 관계가 좋으니까 내가 공부하는데 즐거움을 느껴서 공부도 잘 되는 그런 해운에 속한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역시 문서, 계약, 매매 아주 어, 길한 운에 속한다. 이렇게 보면 되고요. 이렇게 또 사위도 된다 그래서 사위. 자, 그게 즉 무슨 말이냐면은 목생 화하면 화하면 이게 이제 여자는 자식 아닙니까? 그러면 자식을 극하는 것이 저, 저, 어, 관성이라 합니까? 그게 이 병화의 입장에서는 요 수가 관성인 거죠. 그러니까 바로 사위가 된다는 거죠. 이치적으로. 그러니까 사위와 나와의 관계도 좋은 한 해가, 한 해가 되는 것이고, 사위가 하는 일이 잘 돼서 어, 나, 나의 딸과 어, 사위의 가정이 화목한 음, 한 해가 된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또 비견으로 이렇게 해서 비겁으로 돌아갑시다. 자, 비겁이라 한 것은 어, 갑목은 비견이고 을목 같으면 비겁재로 돌아갈 것을 합해서 비겁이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비겁은 즉 형제, 친구, 직장, 동료 이렇게 했죠. 그러니까 비겁이 좋은 역할을 하니까 어때요? 형제나 친구나 직장 동료가 나를 도와주는 형국이 된다 이 말입니다. 자, 그렇게 아, 좋다는 얘기겠죠. 자, 그 다음에 시험 합격이라 했어요. 시험 합격. 자, 그럼 뭐예요? 나와 친구가 어디서 음, 음, 시험을 봤는데 내가 좋은 해가 되니까 친구는 음, 떨어진다 하더라도 나는 합격되는 그러한 좋은 운이다, 이렇게 보면 틀림없겠죠. 자, 취업 성공. 음, 즉 친구와 내와 음, 같이 이력서를 넣는데 나는 합격하는, 취업에 성공하는 운이요, 친구는 되지 않는 그러한 어, 친구가 나를 도와주는 운이다 이 말입니다. 역시 떨어진 것은 두 사람 뽑는데 한 사람 뽑는데 친구가 떨어져야 내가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어, 이렇게 취업 성공도 좋은 해가 된다. 음, 이렇게 이제 또 어, 즉 비겁이 강해지면은 어, 즉 승진 발탁도 된다. 그러게 직장에서 승진운도 있다 이 말이죠. 그리고 내가 강해지는 운의 비겁운에 오면은 즉 어떠한 것이냐, 새로운 사업을 시작한다. 음? 이렇게 보면 새로운 일을 시작한다. 이렇게 보면 어, 틀림이 없겠죠. 그 다음에 여자한테는 요 비겁은 어, 또 뭐가 되냐면은 어, 비견이나 비겁은 즉 시아버지한테도 어, 해당이 됩니다. 시아버지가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시아버지와 나와의 관계도 좋은 한 해가 돼요. 또 시아버지로부터 내가 도움받을 수 있는 그런 좋은 해가 된다. 이렇게 봄이 맞습니다. 자, 그래서 어, 모든 사주풀이에 있어서 요 지장간법이 아주 매우 중요하다라고 판단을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천간의 지장간법을 보지 않고 사주풀이를 하는 것은 많은 오류를 남긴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천간지장법, 지장간법 일대 사주풀이의 혁명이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지금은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걸 이해할 수 없는 분도 있겠지만은 어느 정도 사주 공부가 되어서 여러분들이 제가 얘기했던 예를 들어서 남자라고 보면은 이 지장간을 보고 사주 풀이하는 것과 보지 않고 풀이하는 것이 상당히 큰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 대운에서 어, 즉 갑목이 이제 즉 기토를 보면 합을 하죠. 그러면 어, 기토 운이 와요. 그러게 갑기가 합해서 여자를 만나는 운이다. 음, 요렇게만 지금까지 봐왔단 말이에요. 그런데 요 병화도 요 신금을 보면 병신 합수한다 이 말입니다. 자, 아, 그래서 이 천간지장간법이 아주 중요하고 또 그렇게만 남자의 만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요렇게 지지와 천간의 지장간법을 보면은 모든 종강격, 종인격, 종재격, 뭐, 어? 종관격에도, 종살격에도 전부 다 오행은 골고루 들어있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런데 그 지장간에서 들어있지 않는 오행이 어, 음, 단점을 많이 가져다 준다. 이렇게 여러분이 알아두셔야 틀림이 없는 것입니다. 오늘도 제가 아, 임인년 운세풀이로 갑을일간 종강격에 대해서 자세히 여러분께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다같이 성불합시다.